윤학원 선생님과 함께 시작한 YYC 윤학원 유스콰이어는 뛰어난 합창활동과 다양한 연주활동을 통해 음악적 자질을 키우는 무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합창 대축제와 음악 캠프를 비롯해 고양아람누리 등 국내 유명한 연주회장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으며 현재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역들은 은평, 강서, 부평, 검단, 주안, 하남, 수원, 부천, 대전, 순천, 광양, 제주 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시작할 때즈음에 YYC 윤학원 유스 콰이어가 창단됐습니다. 저는 모든 어린이들이 합창을 하며 자라야 한다고 항상 이야기하는 만큼 어린이 합창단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러기에 제 이름을 걸고 어린이 합창단을 만들었습니다. 어린 친구들의 웃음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어린 친구들이 부르는 노래소리는 우리의 영혼을 행복하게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요? 혼자서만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다른 사람과 어울릴 때, 다른 사람과 무언가를 함께 할 때 큰 행복을 느끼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성인데 요즘 아이들은 친구들이랑 어울리기보다는 스마트폰과 어울리는 시간이 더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게다가 초등학교에서부터 시작되는 학업 스트레스로 아이들의 인생이 너무 힘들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것의 즐거움을 알게 되는 가장 좋은 교육은 바로 합창이라고 생각합니다. 합창은 작은 사회입니다. 합창은 다른 사람을 배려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합창을 통하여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의 소리를 경청하며 함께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 때 어린이들은 가장 건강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게 됩니다. 합창을 통해 함께 하는 것의 즐거움과 나눔을 배우게 되고 더 나아가 좋은 학업 성취도에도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 즐거움을 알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며 성장하는 곳이 바로 YYC 윤학원 유스콰이어입니다. YYC 윤학원 유스콰이어는 한국의 대표 어린이 합창단으로서 각 지역에서 서로 다른 모습으로 노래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매년 추운 겨울에는 대축제로 모여서 함께 노래합니다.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 시대에 우리는 서울, 경기, 저기 제주도까지 전국의 친구들이 합창단으로 만나서 나의 소리를 내고 친구들의 소리를 들으며 서로 서로의 소리를 맞춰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멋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런 무대를 성공시키는 경험을 통하여 또 다른 어린이들에게 너희도 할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추운 겨울을 12월의 마지막 주말에 제11회 YYC 합창 대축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전국에서 오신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아름다운 추억들을 많이 만드셨기를 바랍니다. 연주를 준비한 시간들과 함께한 이 시간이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의 마음에 평생 남는 따스한 기억이 되길 기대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연합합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연주를 위해서 노력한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께 아낌없는 박수로 맞아주세요.